아, 오늘 그냥 후원자 랭킹 안 써야 되겠다. 이거 계좌도 없애야지. <laughs> 아, 섹스하고 싶다. <laughs> 아, 오늘도 씨바껏 달려봐야지. 아, 섹스하고 싶어. 나 미치겠어 오늘. <laughs> 아, 이수인 들어왔구나. 아, 여러분들 이거 다 컨셉입니다. <laughs> 감자라니 오빠한테. 여러분 이거 따봉마크 좀 눌러주세요. 오늘 구독자 좀 늘리게. 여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추천에 뜰 수 있게. 아, 연예인의 삶이란 힘들다 힘들어. 오늘 어싱 오빠랑 한판 한다는 소문 듣긴 했으나 뭘 한판 해. 현아이님 어서오세요. 수인이랑 사귀냐고? 아직 썸 타고 있어 지금. 오, 7명? 이제 유튜브도 괜찮게 들어오네요. 여러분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후원 안 해주셔도 돼요 오늘은. 대신 내일 모레부터는 후원해주셔야 돼요. <laughs> 아니 나 이수인이랑 아직 썸 타. 이수인이 나 싫어하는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이거 따봉마크 좀 눌러주세요. 따봉마크. 틱톡은 정지 먹을 수도 있어서 한번 켜봤어요. 씨바꺼. 아 씨발 인생 뭐 있냐. 이게 인생이지. 그리고 여러분 채팅 편하게 치세요. 오늘 오빠가 자꾸 여자 릴스 보내서 못 사겨요. 아니 이수인 이뻐. 장원영 닮았어 이수인. <laughs> 장원영 카리나 버금가지. 나 이쁜 여자만 좋아하거든. 그치? 나 이쁜 여자만 좋아하는 거 알지? 그래서 내가 이수인 좋아하잖아. <laughs> 오, 11명? 아 씨발 오늘 달려보자 씨발 거. 아 흉가 가줘 얘들아? 아 <laughs> 공짜로 오늘 오 35명?
오.
와 씨발. 아 윤나나 걔 버리고 그런 강아지 같은 애 버리고 그냥 그런 개새끼 버리고. 아니 여러분 이거 찐이에요? 35명?
예? 아, 여러분 채팅 한번 치세요.
사람을 설레이기만 해.
아, 그런 헐크 같은 여자들은 꺼지라 하고 오늘은 그냥 여러분, 와, 19명? 와, <laughs> 아니 유튜브 시청자 잘 찬다. 아, 이거 찐이에요. 여러분들 댓글 한번 치세요. 찐이시면. 와, 아, 진짜예요? 오늘 형 빕스 가실래요?
다 가시.
오나나나가 아니라 난 그런 이상한 애들 버리고 싶어. 그냥 이제 취급하고 싶지 않아. 이제 걔는 나는 너무 잘 되니까 지금 틱톡도 잘 되고 유튜브도 잘 되고 월클이야 월클. <laughs> 11명? 여러분 댓글 좀 치세요. 씨발 눈팅만 쳐하지 말고. 내가 후원해달라 했어? 씨발 거 그냥. 아니 사랑 안 했어 나는. 나 이수인 사랑할래. 솔직히 근데 형 수인이가 이쁘긴 해요. 진짜 장원영이에요, 장원영. 아, 이따 애슐리나 빕스 가야 되겠다. 형이랑 어싱 형이랑. 형 제가 쏠게요. <laughs> 제가 쏠 테니까 가시죠 형.
거기 몇 시부터 열더라?
네?
몇 시부터 열지? 지금 9시.
점심에 열지 않을까요?
아, 그래?
살짝 출출하긴 해요.
그러니까 나도.
야, 이수인 나랑 사귀자. <laughs> 장난이고? 넌 나 싫어할 것 같아. 빨리 머리나 길러야지. 오늘 좀 잘생겼는데? 아, 머리 기르면 더 잘생겨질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냐, 팬들이. 8명? 여러분들 후원 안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 댓글이 없어. 8명이나 보는데 2명만 채팅치네. 아, 방송할게 오늘. 이따가 다시 방송 킬게요. 좀 쉬었다가. 28명?
와.
방송 안 할게요. <laughs> 아니 후원 안 해줘도 돼. 그러니까 구독만 해줘요 여러분들. 오늘은 구독만 해주셔도 돼요. 와, 28명? 이거 여러분들 뷰봇이에요? 뷰봇? 뷰봇 아니죠? 와, 사람 설레게 해 자꾸. 아, 뷰봇 아니시죠 여러분들?
이거 뭐지? 아니, 사람 마음을 왔다 갔다 하네, 이거. 시청자가, 아니, 들었다 놨다 하잖아, 자꾸. 채팅도 없이. 시청자 꽤 잘 나오는데, 유튜브도? 아니, 이거 자꾸 들었다 놨다 하는데 채팅이 없어. 두 명만 치고 있어, 지금 채팅을. 아니, 비봇 아니면 여러분 채팅 한번 쳐주세요. 어이구, 자꾸 사람 마음을 왔다 갔다 하게 하네, 이거. 이수인급이네, 거의. <laughs> 아니, 뭐예요, 여러분들? 역시 사람이 이게 여유가 있어야 텐션이 잘 나오네요. 아니면 시켜 먹을까요? 괜찮은데?
그래.
네. 아, 또 나야? 어, 또 너야. <laughs> 일단 여러분들 좀 저희 쉬었다가 이따 또 다시 킬게요. 사랑해, 수인아.